준비하지 않는데 그냥 오늘 먹을 양식 오늘 있으면 돼. 못 믿어. 그러니까 자꾸 하니까는 보세요. 거기다 마음을 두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가룟 유다에게 떡 한 쪽을 찍어주니까, 빵 한 쪽을 찍어주니까 사단이 파고 들어갔죠. 이거 오늘날 잘못 가르쳐 놓은 거예요. 이러면 이게, 이게 혁명이야. 이게 개혁이야. 왜? 물질 축복받은 사람은 아주 간증할 때도 겸손하게 하는 것 같아도 그 속에는 교만 덩어리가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하는데 저 인간들은 왜 복을 못 받는가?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그런 생각을 갖는 게 아니라 거기에 용, 뱀, 마귀, 사단이 그의 영혼을 탁 잡고 있잖아. 에? 그 물들이잖아. 물들여. 영혼에 붙어 있으니까 그 영혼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세탁을 하면은 물들어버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예. 그래서 자기가 원하지 않았지만 사고 났죠? <laughs> 사고 났잖아. 그러니까 내가 깨어 있어야 물이 안 들지. 그렇잖아요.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이해되고 깨닫고 된 사람. 그래서 성경을 풀어줄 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길에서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우리 마음이 불타지 아니하더냐, 이런 얘기예요. 헬라어 원래 뜻은 뜨겁지 아니하냐, 불타지 않느냐, 내 마음에서 불이 타오른다 이거요. 어, 영적인 불이 타오른다는 얘기야. 이래서 이 세 가지, 이게 믿는 사람 기독교인들 이 세 가지 빼면 시체 아니겠어요? 그렇죠? 말씀, 기도, 찬양. 이거 외에 다른 거 있어요? 없잖아. 그럼 이게 다 성령을 받아야 말씀을 읽을 자격이 있고, 성령을 받아야 그 말씀을 이해해. 성령을 받아야 성령으로 기도해. 성령을 받아야 성령으로 찬양해. 성령을 받아야 성령으로 찬양하는 걸 내가 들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육으로 나니까, 육으로 나니까 육적인 것이 더 듣기 좋다는 얘기 보세요. 리듬, 가락, 가사가 체질이 딱 맞잖아.
그렇잖아요? 젊은 사람이나 애기들이나 칠십이나 팔십이나 구십을 먹어도 교회를 다녀도 어디 가서 풀어놓고 오락 해보세요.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런 모습. <laughs> 어? 거기다가 그냥 또 드럼이나 때리고 어? 요즘에 그 색소폰 막 불어주고 그러면은 더 덩실이 나오죠? 처음에는 주여 주여. 어? 어떤 집사가 용감해서 나와서 흔들어 제끼면 나와서 또 같이 또 하잖아요. 어? 예. 그러다가 이제 종이컵에다가 진리, 어? 이슬 이런 거 따라주면 또 먹고 은혜 받아가지고 얼굴 불구죽죽 해가지고 이제 타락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문제를 놓고 그러다 보니까 보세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가스펠 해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그러지만 자기에게 영광 돌리는 거예요. 미안하지만. 보세요. 목소리 좋고 노래 잘 불러. 영광 돌리는 것 같잖아요. 성령 안 성령, 성령 안 받았어. 그 찬양을 부르면서 하나님한테 돌리는 게 아니라 자기한테 오죠. 듣기 싫어도 어쩔 수 없어. 한번 깨져야 돼요. 깨져야 돼. 성령을 받고동 찬양하라는 말은 아마 최초로 나갈 거야 아마. 최초로. 이 육에 속한 사람은 찬양을 부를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 육에 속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이거는 부정재물이야. 부정한 거. 하지만 어? 부정한 거야. 하나님 안 들어요. 하나님. 이걸 아시고 이제 우리가 내가 성령 받기, 그래서 우선 첫째 관문이 교회 가면은 뭘 받게 해줘야 돼?
성령.
근데 성령을 각자 받는 걸로 돼 있잖아. 그렇죠? 그리고 또 받았다 그래. 받지도 않고. 어? 예, 저하고 주님하고 인격적 만남은 언제 받았다고 <laughs> 이런 얘기하잖아요. 인간적으로. 그 벌써 말도 틀려요. 인격적으로. 어, 성령, 어, 성령적으로 만나야지 인격적으로 만나면 되나?
이걸 아시고 많은 사람들이 깨어나야 돼. 듣기 싫어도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사람이 보세요. 이 성령을 받으려면 세례를 받는다는 건 죽어야 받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 육신의 의식이 살아있는데 하나님의 의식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죽어야 세례를 받는다는 얘기는 원래 침례야, 침례. 물속에 들어가서 들어갔다는 얘기는 육신의 사람이 죽는다는 거야. 육신의 사람이 죽고 영의 사람으로 부활한다는 거야. 그냥 뭐 물 낀져가지고 막 이 뭘 씻는 줄 알고 많은 사람이 이제 하나님 앞으로 올바로, 그러니까 많은 다수를 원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다수를 원하는 게 아니야. 그리고 우리가 잘못 알아도 잘못 알았어요. 우리가 말로는 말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고 말씀이 금이고 말씀이 보화라 그러면서 보화는 돈이 보화잖아요. 안 그래요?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가르치지만 돈 사랑하잖아. 이게 바로 뭐냐? 육으로 난 사람들의 이게 나타나는 반응이야. 그래서 결국은 타락이야. 그래서 오늘날 기독교에서 잘못된 게 예수님 오셔야 된다고, 재림 예수 온다고 그러는데 예수님은 왜 오냐면은 기독교가 타락해서 오시는 거야. 그래서 타락을 했기 때문에 주님이 오셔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걸 모르고 있어. 아, 기독교가 타락을 해서 주님이 오신다니까. 진리가 없어서 오는 거야. 다 거짓말쟁이라고 해서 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성령을 받잖아. 성령은 진리잖아. 진리는 참이잖아요. 그러면 이 육은 참이 아니잖아요. 거짓이잖아요. 거짓과 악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거짓과 악으로 되어 있으면서 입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도용하잖아. 은금으로 발랐다고 입술엔 있잖아. 그걸 착각한 거죠. 그래서 이 썩어서 냄새가 저 하늘까지 상달돼 가지고 하나님도 그 위에서 도저히 냄새 못 맡겠다. 어디 여기까지 올려느냐, 썩는 냄새가. 다 썩어서 그래요. 음, 다 썩어서 여기까지 온다고. 주님이 오신다는 거 왜 기다려? 주님 참이 왜 와? 진리가 왜 와? 진리가 없어지고 모두가 거짓이니까 오는 거죠. 그래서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이 얘기는 다 거짓이고 믿음이 없으니까 그분이 와도 영접합니까? 안 하죠.
진리를 영접 안 한단 말이에요. 다 자기 가치관을 갖고 있어. 그래서 성도들을 함부로 양육도 못해요. 혼내도 이게 될까 말까 하는데 비유 마치고서 뭐가 바뀌어? 그놈의 심보가 뭐가 바뀌냐고요. 하나도 안 바뀌지. 혼내도 안 바뀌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다 죽는 거야. 우리가 육적으로 축복받으면 저도 그건 이제 깨달은 거예요. 그거 원하잖아. 왜 이렇게 어렵게 하냐. 좀 넉넉히 줘서 마음 편하게. 맨날 이렇게 힘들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나오죠. 그래. 여기까지 나와. 근데 나오면 확인 사살하면 안 돼. 여기까지 나 집어넣어야지. 나와버리면은 보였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막 자동이야, 자동. 어, 절대로 안 돼. 심증은 가지만 물증이 없어야 돼. 예. 물증을 딱 내놓으면 그 다음부터 하나님만 안 되는 거예요. 예. 심증은 가지만 물증이 없어야 된다. 그래서 육적으로도 우리가 한번 보세요. 내 새끼라는 이유로 무조건이야. 그렇죠?
그렇죠.
아, 맡겨놓지도 않는 돈 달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새끼는 뭐 지가 맡겨놓은 것 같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그런 관계가 회복되면 아버지 것이 다 내 것이야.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아버지 것이 내 것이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아버지와 나는 지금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말하자면 오늘날 기독교인이 다 탕자야. 돌아와야 돼. 믿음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맏아들이요. 늘 같이 있잖아. 그들은 하나님이 탕자를 끼워놨잖아요. 에? 에. 그들은 믿음이 있는 것 같아도 늘 하나님의 곁에 있었지만 no thank you. 이런 걸 아셔야 돼요. 이제 이걸 알고 가르쳐야 돼. 담대해져야 돼요. 왜냐면 알려줘야지. 고지의 의미가 있다 이거야. 듣고 안 듣고는 각자 자기 분량이고 고지의 의무. 어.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는 보세요. 아예 교회에서 나오는 거 가지고 먹고 살고 그러면은 이런 말 못해. 예. 말 못해. 눈치 배에서. 그렇잖아요.
누가 이렇게 용돈 쓰라고 줬는데 용돈 받았어. 그 사람이 잘못됐어. 일로 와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laughs> 간두자. 간두자 그러죠. 어. 이제 저와 여러분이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게 누구를 기쁘게 해? 하나님. 그런 사람이 되고 가서 만인한테 알려줘야 돼. 틀림없이 우리가 볼 때는 안 듣는 것 같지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사람이 칠천이나 있다 그랬어요. 때가 돼서 길을 열고 귀 청소해주면 다 들어. 처음부터 들은 대박 나면은 되겠어요? 어, 교만해져서 안 되지. 예. 이런 말씀을 주변에게 많이 알려서 복 받으라 이거요. 어, 오라는 거 아니다 이거요. 어, 복 받으라 이거야. 그래서 교회 문화도 바뀔 것 같아요. 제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바뀔 것 같아요. 교회 자동으로 떨어져 시 어, 선과실은 다 떨어지게 돼 있어. 이게 성도수 줄, 줄게 돼 있어. 그러면 교회 문화도 신앙의 문화도 지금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오픈이 돼야 돼요. 오픈. 뭐든지 오픈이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듣고 선택하는 때가 왔어. 가둬서 우리 교회 우리 교회로 가다 놓잖아요. 에? 이제 가둬놓을래야 가둬놓을 수가 없어. 각자가 선택하는 그런 시절이 오는 거예요. 한 빌딩에도 교회 사 층에 있고 오 층에 있고 안내자 쓰면서 자기 교인이 혹시 오 층으로 갈까 봐 사 층에 이러고 있잖아요. 그게 다 먹고 사는 방법이 아니면 그렇게 에? 치열하게 경쟁하겠냐 이거야. 한번 좀 생각해야 돼요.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 이 시대에 하나의 밀알이 됩시다.
아멘.